크래프톤 딥러닝본부의 성준식 응용실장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크래프톤의 성준식입니다. 네, 사실 뒤쪽 차례가 되면서 내용이 꽤 겹쳐서 그럴까 봐 걱정을 좀 했었는데 다행히 저희가 좀 준비했던 자료는 약간 소비자에 좀 더 가까운 관점으로 이야기들을 준비해서 그런 관점으로 좀 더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얘기 드릴 부분을 먼저 짚어드리면 일단 저희는 게임 개발에서 크래프톤이 바라보고 있는 AI 활용 방안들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를 얘기 드리고 이 두 가지에서 저희가 이제 최신 AI 트렌드를 자주 살펴보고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짚어야 될 것들을 간단히 한번 짚어보고 이제 사실 마지막으로 얘기 드릴 부분은 이제 저희가 이 앞에 얘기 드릴 두 가지 중에 사실 하나는 이미 다른 곳에서 얘기가 많이 되고 있어서 제작 환경을 AI를 통해서 개선하는 부분들에 대해 좀 더 이야기 드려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게임 개발에서 이제 AI를 사용하고자 한다면은 가장 먼저 많이들 언급하고 있는 것들은 이런 형태의 AI를 활용해서 게임성을 올리는 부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유저들이 게임들을 좀 더 즐겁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에 큰 포커스를 맞추고 있고요. 이제 AI랑 게임을 같이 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 그동안 사실 보통 게임을 한다고 하면 이제 저희가 하는 방법은 모니터를 앞에 두고 키보드, 마우스를 사용해서 하거나 최근에는 이제 보이스 챗을 통해서 같이 사용자들이랑 게임을 하게 되는데 이제 AI가 함께 한다면 이제 AI와 함께하는 게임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보통 이제 저희 게임들을 예로 들면 이제 배틀그라운드 같은 게임은 보통 4명이 같이 팀을 이뤄서 게임을 치르게 되는데요. 그래서 다른 96명과 상대를 해야 되는 게임이고요. 그런데 이제 보통 이제 해보신 분들도 있고 안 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하는 경우 보통 어떻게 하게 되냐면 보이스 챗 같은 걸 쓰게 됩니다. 그래서 4명이 유기적으로 플레이해서 이제 최종 4명에 들 수 있을 때까지, 최종 한 팀이 될 때까지 경기를 해야 되는 그런 게임인데 보통 이제 보이스 챗을 할 때 그게 있어요. 보통 세대 차이가 좀 나는 경우도 좀 있고 좀 목소리 좀 부끄러워하는 분들도 있고 변조해서 쓰시기도 하지만 근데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약간 부끄러움 많거나 뭐 그런 분들, 예를 들면 또 죽었는데 내가 못해서 죽었을 때 좀 비난받거나 하는 걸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이런 경우 이런 사용자들이 사실 게임에 유입되지가 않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럴 경우 저희는 이제 AI 플레이 모드가 만약 공급이 된다면 실제로 플레이어 자체는 25명으로 줄어들게 되겠지만 다른 3명의 이제 각 특성이 다른 이제 AI 플레이어들, AI bot들과 함께 플레이를 하면서 본인이 생각하는 1인 플레이지만 사실 4인 플레이지만 약간 1인 플레이처럼 할 수 있는 거를 기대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보통 이제 나는 멀리서 sniping을 좋아한다고 할 때 앞에서 약간 돌격병 형태로 버텨줄 수 있는 친구들이 필요한데 보통 사람이랑 하면 다 자기 하고 싶은 거 하거든요. 나도 멀리서 총 쏴서 이제 죽이고 싶고 이제 킬 많이 내고 싶으면 그렇게 하는데 이제 앞에서 누가 희생해줘야 되는 역할인데 그런 걸 하기 싫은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런 경우에 이제 저희는 AI는 보통 그런 거 잘 해줄 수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AI들이 이제 스타일에 맞게 따로 하거나 반대로 이제 아예 그냥 4명이 다 멀리서 총 쏘는 걸로 경기 끝내겠다 하면은 다른 AI 3명을 이제 본인의 전략에 맞춰서 세팅할 수 있는 이제 포토샵 자체에 내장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이 얼마나 자연스럽게 동작하느냐 그리고 얼마나 빠르게 동작할 수 있느냐가 실제 사용의 예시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전에 얘기 드렸던 Stable Diffusion이라던가 Midjourney 같은 경우는 사실 저작권 이슈에서 자유롭지 않은데 보통 이제 어도비에서 내는데 사실 Firefly 처음 나오면서 가장 크게 pointing을 했던 거는 저작권 이슈 없는 dataset으로 학습을 하고 그걸로 릴리즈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것들이 이제 암암리에 언급이 되어서 아마 그런 문제에서는 좀 자유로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툴에 좀 더 깊이 파고들 단계가 있을 텐데 그 순간은 분명히 언젠가 올 거고요. 근데 지금처럼 모든 분야에서 다양한 지식들이 결합되고 있고 특히 이제 메이저 플레이어들이 아까 같은 사실 플러그인 같은 경우는 기존에 없어서 사람들이 빨리빨리 해보던 것들이 그냥 거대 기업에서 바로 그냥 딱 해버리면서 해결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계속 관찰이 된다고 한다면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저희 같은 소비자 입장으로 이 AI를 바라보고 있는 업체 기업 입장에서는 각 기법들에 대해서 좀 더 비즈니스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나 있는가를 따져보고 그 부분에 대해 좀 더 집중해서 활용해보고 아니면 그리고 보여드렸던 것처럼 비슷한 기능을 제공한 여러 회사가 있을 수 있는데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사실 본인들이 준비하고 있는 파운데이션 모델도 있고 각 모델들이 다른 경쟁사들과 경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뭐 물론 이제 저희도 저희의 모델을 만들 수도 있고 한국에서 만들어진 모델을 사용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게임 관점에서 어떻게 더 활용할 수 있는가를 좀 더 살펴보는 것들이 저희는 현재는 지금 그 부분을 좀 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 제작 환경을 개선을 한다고 하면 게임 제작 파이프라인을 사실 조금 더 깊이 뜯어봐야 되는데, 사실 이제 게임 자체는 여기 보여드리는 것처럼 처음에 게임의 특정 상품 혹은 이제 에셋을 만들자고 기획이 일어나면 최종 결과가 나올 때까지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많은 공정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모든 공정이 거의 몇 주간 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뭐 저희만이 아니라 아까 NC에서도 언급 주셨지만 번화가 분들이 하나하나 그리고 계시는 경우도 있고, 3D modeler 같은 경우 분들은 하나하나 실제로 만드시거나 존재하는 에셋들을 이제 이어 붙이시면서 작업을 하시거나 본인들의 창의성을 표현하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쓰고 있는데, 이제 보통 손을 사용해서 활용하시는 경우가 많았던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 하나의 에셋, 뭐 예를 들어 사람으로 치면, 사람 이제 배틀그라운드 치면 이제 저희가 이제 헬멧을 만든다거나 옷을 만든다거나 할 때 뭐 짧게 걸리는 것도 사실은 5주 이상 걸리거나 길게 걸리는 것들은 3달이 걸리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콜라보가 디테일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은 경우는 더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 AI들이 개입할 수 있는 부분들을 발견해서 거기에 지원을 하고자 하고요. 이 중간 과정에 AI가 들어갔을 때 정말로 시간이 줄어들 수 있는가 부분은 약간 관점이 달라서 그 부분은 확인을 해야 되는 게, 사실 이제 modeler 분들의 입장은 이제 저희가 특정 공정, 이제 특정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시간을 쓴다고 하면은 보통은 시간들이 다들 모자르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퀄리티를 어느 수준에서 타협하는 경우로 이제 결과가 마무리가 되는데, AI를 사용한다면 그분들이 이제 보통 생각하시는 거는 내가 더 잘 만들고 더 예쁘게 만들 수 있고 더 매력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것들에 포커스를 맞추고 계셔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기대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이런 부분이 일종의 AI랑 실제 사람들이 작업하면서 공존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보통 이제 이런 것들이 모이면 안에 뭐 이제 어떤 거는 클 수도 있고 어떤 건 작을 수도 있는데, 저희는 이제 보통 회사 내에서 많이 하는 표현이 타석에 게임들을 많이 올려서 해야 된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를 하거든요. 이게 이제 배틀그라운드가 처음 만들어질 때 이제 보통 계속 회고록 같은 데서 언급이 되는 것들은 이 배틀그라운드 이전에 16개의 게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김창한 대표님이 실제로 운영하는 스튜디오에서는 16개의 게임들이 사실 그 중에 상당수는 들어본 적도 없는 이름이 될 만큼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지 못한 경우들이 많은데, 그러다 이제 배틀그라운드 하나가 크게 성공을 하면서 이제 크래프톤 여기까지 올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경험들이 사실 회사 내에서는 매우 소중하고, 그 경험들이 결국 얘기하고 있는 것은 정말 많은 시도를 빠르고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저희 입장에서 상당히 중요하게 됩니다. 그런 표현을 이제 저희는 이거를 타석에 들어설 수 있는 기회를 늘려야 된다라고 회사 내에서 사실 표현을 하면서 의장님부터 사실 많이 사용하는 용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분의 자원들이 축적이 되면 이것들을 이제 당연히 이제 저희 내부의 AI 기술을 향상시키는 데도 계속 투자를 하겠지만 그 축적된 자원들이 부디 또 다른 스튜디오가 설립되고 또 다른 스튜디오에서 게임을 제작하면서 그 제작하는 효율이 높아서 이제 보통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triple A 게임들이 5년간 걸리고 3년간 걸리고 하는 것들이 기간이 단축되고 그 단축된 기간이 있었다고 하면은 그 팀 자체의 역량이 한 게임을 마무리하고 그 다음 게임을 출발할 때까지의 시간으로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게임의 이제 앞부분 제작 부분의 효율화가 더욱 증대가 된다면 더욱 많은 게임을 제작해서 타석에 많이 올려서 소비자를 만나게 하고, 한편으로는 게임성 향상을 AI 투자를 하면서 가급적 이 선순환 구조를 동작시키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챗GPT 이전부터 많이들 많이 보셨겠지만 사실 이렇게 사회적으로 모두가 이제 얘기할 만큼 만든 거는 결국 챗GPT가 이 분위기를 만들어준 거는 분명하고요. 여기에 영향을 받아 모든 분야가 그렇겠듯 게임 분야 역시 AI를 활용하는 시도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저희가 처음에 저희 회사 두 가지 기조 중 하나인 이제 버추얼 프렌드 관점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적으로서 이제 사용자의 이제 친구가 되거나 혹은 사용자의 조력자가 되는 AI들을 통해서 보통 그동안 경험하지 않았던 게임의 재미를 제공하는 것들이 하나의 먼 목표라고 한다면, 저희가 중단기적으로는 게임 제작 모든 공정에 가능한 한 AI를 최대한 많이 활용하면서 각 공정들을 단축하고 창의성을 올리고 비용 절감까지 이루어내면서 이후에 이제 저희가 여력을 확보하여 장기적인 회사의 경쟁력 향상에 AI를 활용하고자 합니다. 네, 강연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